더세움 어린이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몇몇 친구들 전사님이 영상통화하니까 전 집에 있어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이 시간 우리 한 주간 동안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높이면서 경배하며 찬양하며 오늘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 예배 드리기 전에 우리 몇몇 친구들 한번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우리 석현준 친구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 역시 소리가 너무 작아요. 그럼 그 동생 석지훈 어린이 한번 해볼까요? 아, 석지훈 최고입니다. 자, 그러면 또 한 명 해볼게요. 이번에는 우리 현서진. 현서진 한번 소리 질러! 아, <laughs> 어, 남자애들은 역시 소리 잘 안 지르네요. 우리 여자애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노아윤, 노아린 어린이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예, 좋습니다. 우리 함께 즐겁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오늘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먼저 우리 예배를 드리기 전에 몇 가지 전사님하고 점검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혹시 눈에 눈곱 끼고 세수도 안 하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 있지 않은가요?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우리 옷 매무새도 단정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으로, 예의 바른 모습으로 우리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성경책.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책 있죠? 성경책은 꼭 가지고 예배 드리세요. 그리고 말씀 노트 필기할 수 있게 종이와 펜을 준비해 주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요즘 전사님이 계속해서 퀴즈 나가고 있죠? 이 퀴즈 잘 맞추기 위해서 말씀 잘 들어야 됩니다. 세 번째, 모든 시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세요. 물론 우리가 같이 예배드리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지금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고 있는 이 모습을 우리 하나님은 지켜보고 계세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준비 다 됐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 영광의 예배, 기쁨의 예배 우리 함께 본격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송예민 선생님이 율동을 같이 준비했어요. 우리 송예민 쌤 부르면서 함께 찬양해볼까요? 예빈 쌤 나와주세요.
두려워도 겁을 내지 말아요. 우리 예수님을 전해요. 텔레비전 슈퍼스타보다도 더욱 위대하신 예수님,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어딘가에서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두려울 때 용기를 주시는 성령의 능력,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두려워도 겁을 내지 말아요. 우리 예수님을 전해요. 텔레비전 슈퍼스타보다도 더욱 위대하신 예수님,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어딘가에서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두려울 때 용기를 주시는 성령의 능력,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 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한 성령 안에서 한 마음으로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하루하루 보낼 수 있도록 늘 지켜주시고 이 시간, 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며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위하여 더욱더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예배의 순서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기쁨 넘치는, 참 평안이 넘치는 오늘의 모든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 먼저 우리 반 친구들 경민이, 승윤이, 재원이, 그 다음 은원이 모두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도 이렇게 집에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 얼른 나가서 예배를 같이 드리고 싶고 교회에서 같이 장난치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어린이 교회 친구들 너무 같이 보고 싶고 같이 예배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요즘 어, 일상적인 것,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느껴졌던 것들이 소중하게 느껴지고 교회에서 우리가 함께 보냈던 시간들이 소중했다는 것을 되돌아보면서 어, 기억하고 그리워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얼른 만나고 싶습니다.
어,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더 알아가고 하나님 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고, 선생님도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하나님 더 바라보길 원하면서 이곳에서 예배하며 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같이 모여서 예배할 날을 기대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안녕.
더세움어린이교회 여러분, 소영쌤이에요. 어, 최근에 우리 같이 만나지 못한 며칠이 너무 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 열심히 악기로 또 율동으로 찬양하던 찬양팀도 또 말씀에 집중해서 예쁜 모습으로 예배 드리던 서윤이, 다은이, 지아도, 그리고 또 이상한 대답들로 웃음을 유발하던 육 학년 형아들도, 그리고 딴짓하는 듯 하지만 말씀을 다 기억하고 있던 우리 막내들 지훈이, 지우, 승윤이까지 모두의 이름을 이야기하진 못했지만 정말 어린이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고 정말 많이 보고 싶어요. 건강하게 얼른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하면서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안녕.
어린이 친구들 안녕. 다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어, 여러분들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집 밖에도 못 나가고 심심하게 지낸다고 들었는데, 어, 얼른 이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우리 모두 교회에서 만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전도사님은요, 강아지를 보면 엄청 두려워해요. 강아지가 전도사님 옆으로 온다. 그럼 전도사님은 도망가고 그래요. 어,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laughs> 우리 친구들이 두려워하는 건 없나요? 많은 친구들이 이런 것들 두려워하더라고요. 엄마의 잔소리가 너무 무서워요. 또 때로는 어떤 친구들은 이런 친구도 있어요. 어, 난 막 높은 곳에 올라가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요 하는 친구들도 있고는 해요. 세상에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두려움을 선사하죠. 그러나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그 두려움에 속아 넘어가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그 두려움보다 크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은 오히려 이 두려워하는 것들에 대해서 나는 이겨낼 수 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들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이다라는 거죠. 전도사님이 왜 오늘 두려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느냐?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 이번 주부터 우리가 출애굽기를 보게 될 텐데요. 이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질문하고 있어요. 자, 오늘 우리 함께 출애굽기 첫 내용, 모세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우리 친구들 함께 이 이야기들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 사람은 모세예요. 모세는 요셉의 형제 중 레위의 후손이었어요. 요셉과 그의 형제들은 정말 많은 자식들을 낳았어요. 그들은 행복하게 애굽 땅에서 살고 있었죠. 그렇게 긴 시간이 흐른 뒤 애굽 땅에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 바로가 세워졌어요. 이 왕은 점점 더 많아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명령을 내려요. 이제 더 이상 자식들을 낳지 못하게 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땅의 노예가 되었어요. 그것도 오랜 시간 노예가 되었죠. 그리고 그들은 애굽에 있는 도시들을 짓는데 투입돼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많아졌고 많아졌어요.
바로는 법을 만들어요. 더 이상 애굽 땅에서는 이스라엘 아기들을 태어나지 못하게 하는 것이었어요. 이것이 모세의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이런 와중에 모세가 태어났어요. 모세는 아주 특별한 아기였어요. 잘생겼죠? 모세 엄마는 모세를 삼 개월이나 숨겼어요. 그러나 모세 엄마는 더 이상 모세를 숨길 수 없었답니다. 그래서 그녀는 갈대 상자를 만들어 나일강에 띄웠어요. 모세의 누나는 계속해서 무슨 일이 생기는지 지켜보면서 따라갔어요. 그때 바로의 딸이 강의 끝자락에서 갈대 상자를 봤어요. 그녀의 시녀에게 갈대 상자를 가지고 오라고 지시를 해요. 공주는 그 아기를 굉장히 불쌍하게 여겼답니다. 그때 모세의 누나가 공주에게 찾아가요. 그리고 그녀에게 아기를 돌봐줄 유모를 찾아주겠다고 해요. 모세의 누나는 모세의 엄마를 소개해주고 돌봐주게 합니다. 모세는 바로의 집에서 공주와 그의 엄마의 돌봄을 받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바로의 손자가 되어서 그 왕궁에서 자라나게 되었답니다. 하나님은 이 과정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 계획을 보여주고 계세요.
여러분 말씀 잘 봤나요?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모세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죠? 모세의 탄생 이야기에는 두려움에 쌓인 사람들이 등장하고는 해요. 먼저 바로를 한번 볼까요? 애굽의 왕 바로는 두려움에 쌓여 있었어요. 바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강해지는 것에 대해서 엄청나게 두려워했죠. 그래서 선택한 방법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만들고 그리고 그들이 낳은 아이를 죽여라! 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죠. 여러분, 두려움에 쌓이게 되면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되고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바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던 사람이에요. 이미 워낙 많은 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성경은 이 두려워하는 바로에 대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에, 요셉을 알지 못했다. 애굽에서 총리로 있었던 요셉, 그 요셉에게 지혜를 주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두려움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두려웠지만 두려움의 대상이 조금 달랐던 사람도 있었어요.
바로 누구였냐면 모세의 엄마와 모세의 누나였어요. 모세의 엄마와 모세의 누나는 누구를 두려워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물론 모세의 엄마와 모세의 누나도요, 그 상황이 너무나 두려웠을 거예요. 왜요? 아이를 낳으면 아이를 죽이라는 명령이 있으니까요. 상황이 너무나 그들에게 무서워요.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더욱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생명을 내가 스스로 끊지 못합니다 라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움이 그들에게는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백성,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은요, 놀랍게도 지혜를 주십니다. 어떤 지혜를 주셨나요? 삼 개월 동안 아이를 보살피고 있던 우리 모세의 엄마, 더 이상 아이가 커지면서 울음소리도 커져요. 전도사님의 아이 세로미를 보면요, 세로미도요, 이제는 울음소리가 어, 우리 친구들만큼 커졌어요. 모세의 소리가 커지니 더 이상 돌볼 수가 없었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엄마에게 지혜를 주세요. 어떤 지혜입니까? 갈대상자에다가 모세를 내려놓고 나일강에 띄우는 거였어요. 물론 두려움도 있었겠지만 하나님이 그 아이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모세 누나에게도 지혜가, 하나님께서 지혜를 더해주세요. 어떤 지혜였을까요? 모세가 흘러가는 그 갈대상자로 나일강을 흘러가는 그 뒷꽁무니를 쫓아갑니다. 결국 누구를 만나죠? 바로의 딸, 바로의 딸 공주를 만나게 돼요. 그때 모세의 누나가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내죠. 공주님, 공주님, 이 아이를 돌볼 유모가 있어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하고 소개를 했더니 누굴 소개했나요? 바로 모세의 엄마를 소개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늘 기억하는 백성들에게는요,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놀라운 지혜를 주세요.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너는 무엇을 두려워할 거니? 라는 도전을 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을 벌벌 떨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그때 우리 친구들 한번 질문 던져보세요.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보다 과연 큰가? 하나님보다 큰 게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하나님보다 큰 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순간순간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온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맞아요. 하나님 앞에 그 순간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전도사님에게 요즘 두려워하는 건 뭐가 있을까요? 전도사님은요, 이 코로나 십구가 딱 터지면서 전도사님에게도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떤 두려움이었냐면, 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려야 되는데, 우리 어린이들과 함께 예배해야 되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 고민, 그 두려움들이 저를 사로잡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지난 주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고 그렇게 시간을 보냈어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이디어를 딱 주셨어요. 너가 진짜 두려워하는 게 뭐야? 전사님은 코로나십구가 더 크게 보였었는데요. 아니요. 하나님 앞에 고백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더 경외하는 백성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딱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요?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앞으로 이 상황이 해결되기 전까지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 예배할 거예요. 그리고 주중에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활동할 수 있는 것들을 전도사님이 준비해서 제공할 거예요. 이게 전도사님 머리에서 나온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후부터 전도사님에게 지혜를 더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두려움이 사로잡혀 있을 때, 여러분에게 두려움들이 다가올 때에 우리 친구들은 그 두려움에 속아서 그 두려움만 바라보고 있지 마시, 마시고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모든 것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저에게 지혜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용기 주세요. 하나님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할까요? 같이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모세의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두려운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보다 하나님이 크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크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어린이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부모님과도 함께 예배 잘 드렸죠? 자, 이제 예배 후에 함께 부모님과 말씀을 가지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지금 나오는 화면에 질문들이 있어요. 이 질문을 보시면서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 어린이들이 함께 말씀을 들은 것 가지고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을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